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영화의 주역분들이십니다. 야! 와! 자, 정말 오늘 우리 영화를 빛내주신 수많은 배우분들이 다 또 정말 많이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자, 먼저 팬분들께 한 분 한 분 인사 부탁드리는데요. 우선 이정흠 감독님부터 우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영화 연출한 이정흠이라고 합니다.
네, 편하게 또 인사말까지 한번 덧붙여 주신다면요.
네, 긴장돼가지고, 네, 아까 제작 발표보다 훨씬 긴장되네요. 네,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지사항이 있는데 저희가 1부가 끝나고 이게 저희 방송이랑 똑같이 나가서 1부가 끝나고 2부 다음 이야기가 나올 건데 그때 나가시면 안 되고요. 끝나고 바로 2부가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2부가 끝난 다음에 여기 계신 분들 이름 올라간 스페셜 크레딧 올라가니까요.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오늘 아마 1, 2부 보시고 집에 가시는 길에 우리 영화 좀 심심한데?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는데 아마 내일이 되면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 모레가 되면 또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고, 금요일 되면 아, 내가 이걸 극장에서 1년 봤는데 또 봐야 되나? 생각하다가 금요일 날 채널을 틀고 있는 본인들의 모습을 보실 거예요.
야!
네, 그러니까 네, 우리 영화 많이 사랑해주시고 꼭 여기서 보시고 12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놓치면 안 되겠죠. 네, 다음으로 남궁민 배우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역할 맡은 남궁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독님하고 또 여빈 씨 그리고 또 여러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함께 너무 열심히 찍었어요. 개인적으로 또 많이 봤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즘에 이렇게 좀 자극적이고 매운맛, 짠맛 이런 것도 좋지만 아주 맛있게 조리가 된 음식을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전여빈 배우님.
네, 저는 이다음 역할 맡은 전여빈입니다. 저 우리 영화 한 7, 8개월 정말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찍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고 내놓을 수 있는 드라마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 관람하실 때 저희 배우분들이랑 감독님이랑 같이 보거든요. 너무 그래서 떨리는 순간이고 되게 행복한 순간이기도 해서 드라마를 이렇게 영화관에서 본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시고 SNS에 홍보 많이 해주세요.
아!
네. <laughs>
자, 우리 전여빈 배우님 말처럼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다음으로는 서현우 배우님. <laughs> 자, 일당 100 팬분이 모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영화에서 영화 제작자로 부승원으로 연기한 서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본을 보면서 정말 점점점 제 심장이 벌렁거리기 시작했고, 정말 여러분 오늘 보시고 또 계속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 보시면은 12부에 정말 꾹꾹 눌러왔던 것들이 어느새 모르게 터져 나오는 걸 꼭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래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주승 배우님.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준병 역할을 맡은 이주승이라고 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대본 볼 때부터 정말 너무나 가슴 아렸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정말 제가 느낀 거에 수십 배 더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입소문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서이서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영화에서 정우 역을 맡은 서이서라고 합니다. 먼저 훌륭하신 선배님들이랑 감독님이랑 이런 좋은 작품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재밌게 봐주시고 네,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 이런 자리를 갖게 되어서
아, 그래요? 아, 네네네. 포토타임 한번 가지시죠. 처음이시니까. 하나, 둘, 셋. 긴장 풀라고. 야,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김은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은비입니다. 이렇게 저도 처음 이런 자리 와가지고 굉장히 떨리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엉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오늘 또 처음이에요. 자, 사랑의 하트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야, <laughs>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권해효 배우님. 야, 반응이 뜨거워요.
나이 많다고. <laughs> 반갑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많은 영화나 드라마를 만든 사람들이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의 상상력이 현실 앞에서 압도당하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뭐랄까 많이 고민했었는데 무슨 재밌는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정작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진실, 살아간다는 거, 사랑, 주변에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열심히 담아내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영화 역시 그런 작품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와, 네, 너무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오경화 배우님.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영화에서 곽교영을 맡은 오경화고요. 제가 이정흠 감독님하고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영화를 선택한 이유가 착한 이야기 속에 저를 담고 싶어서라고 했는데 살아가면서 조금 여러분들이 조금 필요한 그런 말랑말랑하고 몰랑몰랑하고 파스텔 톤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아,
그때 저희 드라마가 딱 그거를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단언컨대 제가
단언컨대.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그렇게 아름다운 한 시간 가량일까? 그거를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또 파스텔 톤이 또 서이서 배우님과 이주승 배우님, 네, 이렇게 또 파스텔 톤으로 입어주셨는데, 네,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오민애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은 책 읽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우리 대본은 정말 재미있게 끝까지 본 대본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뻔한 멜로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만들 수 있나 참 감동하면서 봤던 그런 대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슴슴하게 이 여름 시원한 동치미 국물 마신다 생각하면서 그 맛의 진미를 느껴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영화.
와, 우리 영화, 네, 잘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장재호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성 역할 연기한 장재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에서 뭐 글들 재밌었다고 하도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뭐 뻔한 얘기보다는 이런 작품 찍으면서 현장에 매일매일 나가는데 항상 설레었던 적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배우분들 옆에서 지켜보는 게 두근거릴 정도로 너무나 행복한 연기들을 보여주셨고 현장도 너무나 화목하고 행복했고 그런 것들이 분명히 화면에 다 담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랜만에 나온 좋은 멜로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네, 입소문 좀 꼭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박은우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영화에서 남재인 역할을 맡은 박은우라고 합니다. 저는 우리 영화 촬영하면서 이렇게 선배님들이랑 감독님이랑 같이 촬영할 때 너무 행복하고 힐링만 하는 순간들을 너무 보냈어가지고 그 순간이랑 그 마음들 같이 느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우리 남궁민 배우님께서 이렇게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네, 촬영까지 네, 덧붙여 주셨습니다. 아, 취미예요? 네. 네, 우리 후배 사랑 취미라고 하십니다. 자, 계속해서 박효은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영화에서 박민희 역을 맡은 박효은이라고 합니다. 우리 영화 정말 뭐랄까 마음이 엄청 따뜻해지는 그런 드라마니까요. 보시고 따뜻한 마음 충만한 남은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충만한 한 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찾아보니까 오늘 박효은 배우님이 데뷔 300일이시더라고요. 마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전석찬 배우님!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영화에서 기레기, 완전 쓰레기 <laughs> 노이태 기자 역할을 연기한 전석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진짜 아름답고 가슴 시린 사랑 영화인데요. 거기에 막 좀 더럽고 치졸하고 이런 치사한 캐릭터가 바로 제가 연기한 노이태인데요. 사실 저랑 거리가 너무 멀어서 연기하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예, 재미없는 농담이었습니다. 저는 단언컨대 8월의 크리스마스 이후 최고의 멜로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와.
네,
<laughs>
그냥 제 생각입니다. <laughs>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또 감사한 말씀이었고요. 마지막으로 한종훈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성우, 한상무 역할 맡은 한종훈이라고 합니다. 아, 저 오늘 이런 자리 저도 처음이거든요.
아, 그래요?
이 처음에 이런 설렌 느낌을 이 멋진 예쁘신 <laughs> 관객분들과 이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이게 평생 잊지 못할 장면 같네요. 이 장면 우리 영화에서 많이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런 설레고 <laughs> 아름다운 장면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종훈 배우님도 오늘 처음이시니까 포토타임 한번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야! <laughs> 우리 깜찍한 하트 감사드립니다. 우리 영화에 담긴 깊은 애정을 지금 여러분들도 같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같이 또 우리 영화를 보실 시간이 왔습니다. 감독님과 배우.